나이트처럼 신비롭고 흥미진진한 우리 지역의 역사 비하인드 들려드리는 시간이죠. 전라도 천년야사. 오늘 오랜만에 임실군 김철배 학예사 오셨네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김철배입니다.
네. 자리를 비운 사이에 여러 학예사 분들이 다녀가셨어요. 보셨어요?
예, 계속 지켜봤고요.
네.
역시 그 지역에서 조용히 일하시는 분들의 생생함, 이것이 그대로 느껴지는 것 같아서 너무 재밌게 저도 들었고요.
네.
그분들께 박수를 <laughs> 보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사이에 또 재미난 역사 이야기 발굴해 오셨다고 들었어요.
예, 저도 계속 그 이야기를 좀 기술을 하다 보니까 또 재밌는 얘기가 있어서 오늘 갖고 나왔습니다.
어떤 이야기예요?
오늘은 이제 남원 임실 쪽에 유명한 삭녕최씨 가문 이야기입니다.
삭녕최씨.
예.
네. 이 남원 지역의 명문 가문으로 꼽히는 삭녕최씨의 흥망 스토리. <laughs> 맞습니까? 네.
네.
네. 근데 원래 삭녕최씨 뿌리는 뭐 남원은 아니고 경기도라면서요?
예, 경기도 연천이 옛날에 이제 상령이에요. 그 옛날 이름이.
네.
그래서 이제 거기 지역을 연원으로 하는 집안이고요. 나중에 이제 조선 초기에 전기에 이제 남원으로 낙향을 했던 집안이죠.
아, 조선 전기에 남원에 정착을 합니까?
예, 예.
네.
그 이제 내려왔던 사람은 이제 최항 선생의 손자였던 최수웅이라는 사람이 이제 갑자사화 즈음에서 내려오니까요.
네.
이분도 이제 저리파라고 할 수 있죠. 예,
그러니까 조선 전기에 최항 선생의 손자가 처음 남원에 정착한 이후에 남원이 그러면 삭녕최씨의 최대 집성촌입니까?
예, 예. 그렇죠.
네.
남원에 데려와서 이 집안에서 이제 고손이었던가 하여튼 그 최언수라고 하는 사람이 그 이제 문과에 급제하고 그 집안의 아들이 4명이 있었는데 그 4명이 이제 저기 남원 지역 곳곳으로 이렇게 흩어지면서 지금 이근동에 있는 삭녕최씨는 전부 다 남원, 그때 말로는 남원 둔덕방이었고 지금은 임실군 이제 오수면 둔덕리, 예, 거기를 연원으로 하고 있는 최씨들이죠.
네. 네. 네.
예.
근데 이 집안이 그 과거 급제자만, 문과 급제자만 9명을 배출했다고요?
예. 그렇죠. 이제 그렇게 이제 그냥 단순히 그렇게 하면은 이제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저희 임실 같은 경우로 생각하면 조선시대 500년 동안 문과급제가 8명 나오거든요. 그리고 무주 같은 경우는 1명 배출하거든요.
네.
500년 동안.
근데 남원은 한 500년 동안 한 95명 정도 배출하는데 그 중에 한 집안에서 9명이 배출되니까 뭐 상당한 가문인 거죠.
네. 아, 그러니까 지역 전체, 다른 지역 전체만큼의 문과 급제자를 배출한 집안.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것도 한 6대에 걸쳐서 그렇게 배출하니까 상당히 번족한 집안이고 또 문과급제자만 9명이지 무과급제자도 한 서너 명 있고 예.
음. 네. 아, 문과 급제자도 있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임진왜란 때 활동했던 분들도 몇 분 계시고 또 생원진사로만 생각해도 한 13명 정도 배출을 하니까 상당한 가문이죠.
음. 음.
예.
그렇군요.
예.
왜 가문의 위상이 좀 대단했겠어요.
그렇죠. 예, 그 집안에서 지금 남원 쪽으로 생각하면 지금도 서원에 배양되어 있는 곳이 두 곳이나 되니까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음. 네.
예.
자, 그 삭녕최 씨가 배출한 인물들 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 일단 뭐 대표적인 인물로 앞에서 잠깐 꼽으셨던 최양?
예. 예. 예, 최양 선생이 아마 이제 조선조에 들어와서는 뭐 첫 번째 인물 같아요.
네.
이분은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세종실록 지리지의 오래, 뭐 경국대전, 그다음에 세종실록, 뭐 용비어천가, 문종실록, 뭐 세조실록 이렇게 이제 실록 같은 것도 편수를 하고 이제 문물을 정비하는 데도 참여를 하고 한글 창제에도 이분이 참여를 좀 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대단한 성과를 좀 냈던 분 중에 하나죠.
네, 영의정까지 지낸, 네.
예, 그렇죠. 예.
근데 이 세조 때부터 활약을 시작합니까? 이 최양 선생이?
예, 아닙니다.
네.
이분은 이제 이미 세종대왕 당시에 이제 문과 급제를 했고요.
세종 때부터, 네. 음.
이제 세종대왕님이 이제 그 성균관에 가서 알성 시험을 볼 때 합격을 했거든요.
음.
그런데 이제 이분이 세종대왕이 잠깐 이렇게 꿈을 꿨을 때 마당에서 이제 잣나무에 큰 용이 이렇게 서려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서 나가 보니까 최양 선생이 거기 낮잠 자고 있더라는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이제 또 바로 장원을 하고 그래서 그 잣나무를 장원백 뭐 이렇게 불렀다는 이야기도 전하고 있죠.
음. 네.
예.
그래요. 이 이제 최양 선생. 근데 그 위세가 뭐 한참 후대인 광해군 때까지 전해진다고 들었거든요.
아마 그랬겠지만 지금 그 저희가 이제 이쪽 최양 선생의 손자로부터 이제 남원 지역, 남원 임실 지역 이쪽 내려와서 그 대수를 계산을 해보니까 현종 숙종대까지 이어지더라고요. 이게 한 7, 8대 정도 됩니다.
그런가 하면 이 최양 선생 말고도 또 유명한 인물 중에 최유지 선생.
예. 예, 그렇죠.
네.
최유지, 최유지, 최온, 뭐 이 집안의 이름을 대라고 하면은 뭐 수십 명 될 수 있는 그런 정도 되죠.
음. 네. 최유지 선생은 과학계, 조선 과학계에 좀 한 획을 그었다 이런 평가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제가 이제 사실은 이 삭녕최씨 집안 얘기를 좀 점검하면서 들었던 생각은 이렇게 이제 그 훌륭한 집안이고 가문인데 사실은 조선 후기로 가면은 이제 별로 얘기가 없어요. 그리고 이 집안 얘기를 좀 어떻게 좀 해야 되겠다 싶었는데 이제 마침 그 최유지 선생 얘기가 좀 있어서 뒤졌는데, 최유지 선생이 이제 뭘 만들었냐면은 1600년대 1600 중반에 이제 우리가 천문관측기구라고 하는 혼천의 이런 비슷한 것을 만들어요.
네. 네.
이걸 대나무로 만들어요.
음.
그래서 이걸 주건자라고 이름을 붙이고 이것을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이제 그 시대가 실학의 시대였고 이쪽에는 뭐 나경적이니 뭐 이재 황윤석 선생이니 뭐 이렇게 이제 여러 이야기가 거론이 되는데 이분은 거론이 자주 안 돼요.
네. 음.
그래서 왜 그런가 하고 지금 좀 뒤졌었죠. <laughs>
네. 그러니까 이 그 조선 과학계에서도 상당히 유명했던 인물이 이제 최유지 선생.
예, 그렇죠.
이제 근데 사실 이제 업적에 비해서 후대에 별로 주목받지 못했다라고 들었거든요.
예, 이제 그것이 좀 이유가 있더라고요.
네.
한참 좀 안타깝고, 이게 이제 주건자라고 하는 것이 이제 우리 그 영화에 최근에 이제 천문에서도 나오지만 명나라에서 이것을 막 없애고 막 이런 내용도 좀 나오잖아요.
네.
이제 시간을 우리 것을 갖는다라고는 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였던 것 같아요. 조선시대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그런데 그것을 얼마나 정확하게 이제 할 것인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분의 이제 원리를 썼는데, 문제는 이제 이분이 만들고 나서 1657년경에 임금이 이것을 만들어서 나라에 바치라고 하거든요.
네.
근데 그때 이분이 살아있어요.
네.
1671년에 죽으니까. 그런데 이 만드는 것은 왕의 사람을 보내는데 그 만들 때 이 사람이 참여를 안 해요.
음.
그것도 좀 이상하죠. 왜냐하면 그걸 만든 사람이 옆에 있고 그러면 같이 만들면 제가 볼 때는 되거든요.
네.
근데 같이 만들었다는 내용은 없어요. 이분이 만든 것을 참조해서 이제 새로 만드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안타깝더라고요.
음. 그 이유가 뭘까요?
그래서 좀 찾았어요.
네.
그랬더니 우리 그 최유지 선생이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일도 많이 했는데 이분이 이제 바둑 한 수를 잘못 둔 것 같아요. <laughs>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예, 우리 이제 매번 사실은 선택의 기로에 쓸 텐데 이제 1657년이니까 그 이전에 만들었을 거고 그 이전의 행적이 이 사람에게 이제 그런 과를 만든 것 같아요.
바둑 수를 잘못했다는. 음.
그게 이제 1636년에 이제 병자호란 당시 이분이 이제 남한산성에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 이제 소현세자가 이제 청나라로 볼모로 잡혀갈 때 익위사에 발탁이 돼요.
음. 이기사요?
익위사.
익위사. 네.
예. 그런데 이제
그게 뭐 하는 거예요, 위기사가?
저기 그 청나라 전쟁 아니 저기 병자호란 당시에 이제 임금이 청 홍타이지에게 이제 항복을 하고 이제 왕세자를 볼모로 보낼 것을 요청을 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어쨌거나 이제 왕세자를 보낼 수가 없으니까 다시 이제 주전론하고 이제 주화론이 번복될 거 아닙니까?
음.
사실 신하로서는 왕세자를 보낸다고 어떻게 말을 하겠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왕실에서 싸움이 분분한데 이때 이제 소현세자가 자기가 간다고 이렇게 결정을 해요.
네.
그건 왕세자만이 결정을 할 수가 있는 거였죠.
음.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모시고 갈 사람들, 호위무사들 이런 사람들을 발탁을 하는데 거기에 이제 최유지 선생이 들어갔는데 이것을 좀 거부했죠.
네. 음. 아, 그러면 앞서 이제 조선 과학계의 한 획을 그은 인물 그리고 그 발명품 뭐 이런 이야기도 했는데 무관이었어요, 그러면?
예. 예. 아닙니다. 이 사람은 유학자이었고, 예, 그런데 보통은 이제 옛날 책들, 중국 책들 보면서 이런 것들 보잖아요.
네. 유학자이면서 네.
근데 글로만 이걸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이해를 못 해요.
네. 음.
그리고 또 그냥 이것이 관심이 없으면은 그냥 지나갈 수 있는데 내가 누군가한테 설명하거나 내가 그 원리를 이해하려고 하면 그것을 만들어 보게 되죠.
음.
그래서 지금도 우리 도산서원에 가면은 혼천의가 있고 저기 윤증고택에도 가면 그것이 있는데 그것들은 다 제자들을 키우려고 하면 제자들이 물어볼 때 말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 저기 그 최유지 선생은 본인이 궁금한 거예요. 공부를 하다가.
음.
그래서 이것을 제대로 잘 만들었는데 이것이 이제 왕실까지 들어가게 되는 이제 이유가 된 거였죠.
네. 조선시대 학자들은 뭐 되게 천재였던 모양이에요. 네.
그렇죠.
네.
예.
학문에만 뛰어난 게 아니고 다방면에 어떤 재능을 보였는데 어쨌든 소현세자가 볼모로 끌려가는데 이기사로 호위 그 관리로 선정이 됐는데 본인이 거부를 했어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왜 거부를 했을까요?
이제 그때 당시에 그 최연 선생의 이제 친부는 최연이고 이제 계부가 이제 양자 들어가 가지고 계부가 최온 선생인데 그때 당시 최연 선생을 모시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니를 모시고 같이 남한산성에 들어갔는데 아버지는 이제 좌승지로 해가지고 그 인조 임금을 같이 이제 호종에서 들어갔던 사람이고, 그런데 이제 어머니를 모시고 들어갔기 때문에 어머니를 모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요. 당시에 이제 그 인조임금이 이제 음력 1월 30일 날 이제 홍타이지에게 이제 삼전도에서 항복을 하지 않습니까?
네, 삼전도의 굴욕.
예, 항복을 하고 나면 청군이 이제 남한산성을 칠 것이다 이런 루머가 좀 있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는 임금 모시고 이제 삼전도로 나가야 되고 나는 어머니를 모시고 지켜야 되고 이런 것 때문에 거부를 좀 했었죠. 그런데 이제 그 소현세자가 2월 10일 날 바로 청나라로 떠났거든요.
네.
심양으로. 홍타이지는 2월 2일 날 떠나고 그러니까 시간이 굉장히 급박했어요.
네.
그때 이제 최유지 선생은 이제 노모를 모신다는 명목으로 일단 거부를 했죠.
네. 뭐 남한산성에서 45일간의 항전 이후에 이제 삼전도의 굴욕을 겪게 되고, 그리고 또 곧바로 소현세자가 청나라의 볼모로 끌려가게 되는 상당히 이제 긴박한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한 가지 궁금해지는 지점이, 아니 왕명으로 소현세자를 보필하라라고 이게 지금 왕명이 내려왔는데 신하가 이걸 거부할 수 있습니까?
예.
아무리 어머니를 모시기 위해서라지만.
거부 이제 그 이규사로 책봉이 됐는데 그 이제 왕이 그러면 왕세자나 왕이 어디를 나갈 때 이규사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명령을 받고 늦게 도착해서 임명이 바로 취소된 경우는 몇 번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이제 노모를 모신다는 이유로 했지만 그것을 이제 비난하거나 그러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당시에. 예. 그것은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사실 노모를 모시는 것도 중요하고 청나라로 가는 것도 뭐 개인적으로 두렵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도 저는 개인적으로 좀 하고 있고요.
아, 그러니까 내려진 일종의 이제 관직일 수 있는 거죠.
예. 관직입니다.
그러니까 이기사라고 하는 관직을 본인이 거부할 수가 있었다 이 말씀이시네요.
예, 예. 그렇죠. 옛날에는 나가지 않았다라고 이제 기록하는 사람은 많이 있죠.
네.
예.
그러니까 단순히 어떤 관직을 맡고 있는데 그 관직을 맡고 있는 사람에게 어떤 임무를 준 게 아니고 새로운 관직을 제수하니까 나는 안 받겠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상중일 때도 사실은 출사를 잘 안 하고 그리고 이제 그와 반대로 상중에 있으면서도 출사를 해라 이랬을 때 이제 기복 출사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이제 부모님 상중에도 나올 수 없는 경우에도 불구하고 나라의 위급한 상황에 출사를 하도록 이렇게 종용하는 게 반대의 경우도 있고 그 이제 그런 경우도 있고 그렇죠.
네. 사실 이제 이 경우는 그러니까 뭐 앞서 3년 상황을 치르거나 이런 상황이 아니고 그러니까 어머니를 그냥 모시겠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이걸 위해서 지금 관직 자체를 거부한 거잖아요.
예.
근데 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셨지만 파장은 적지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그 사실은 1645년, 47년경에 이제 문과를 급제를 다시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뭐 그냥 평민으로 살 때는 아무 상관이 없지만 유학자로 살 때는 아무 상관이 없지만 문과 급제에서 나란 일을 할 때부터 이제 문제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미 과거에 문과에 급제했을 때부터 이제 삭반에서 제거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나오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그 뒤에 중앙관직에서 이제 많이 활동을 못 하고 전부 다 외직으로만 나가는 거죠.
네.
그래서 뭐
삭반에서 제거해야 된다는 말은 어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옛날에는 이제 그 관직에 임명되거나 그러면 무슨 관직 누구 이렇게 해서 이름을 이렇게 쭉 쓰거든요.
네. 네.
판 위에다가 이제 붙이거나 이렇게 하거든요.
네.
그럼 그것을 떼어내거나 이제 먹으로 이제 새까맣게 칠하면은 이게 삭제하는 거예요. 그래서 삭판에서 제거한다 이렇게 했는데 그런 요구들이 이제 빗발을 치죠.
네. 네.
그래도 이제 한쪽에서는 또 옹호해 주는 사람도 있죠. 왜냐하면 당시의 상황이 청나라 군사가 남한산성을 칠 것이다라고 하는 일이 있었기 때문에 어머니를 모셔야 되는 게 이제 맞지 않느냐 이러면서 변호해 주는 사람도 있었지만 역시 이제 평화시가 되면 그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되죠.
네.
예.
네. 물론 이제 당대에도 주전파, 주화파 간의 다툼도 있었고 또 당파라고 하는 것들도 좀 여전히 있었고 살아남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지지하는 세력도 있었겠지만 어쨌든 왕명을 거부했다라고 하는 것, 좀 여기에 대한 비판 여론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분명히 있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서 이 삭녕최씨 집안이 몰락을 하게 되는 겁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 그 아까 이제 최언수로부터 시작해서 뭐 이제 최 씨들 네 사형제가 있고 그 뒤로 이제 임진왜란 때 활동했던 최상중이라든가 최온이라든가 최휴지라든가 이런 분들에 의해서 이제 이분들이 이제 임진왜란 때 적극적으로 활동을 했던 사람이고 병자호란 때 이제 그 왕 근위병으로 조직해서 서울까지 진격을 하려고 이제 갔던 사람들이니까 그 조선 후기에 그 청나라에 반대해서 뛰려고 했던 사람들의 위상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예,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면 이제 주변의 동리들도 많이 이제 따라주게 되고 그러는데 아마 이 사건 이후로 이 집안을 안 끌어준 것 같아요. 주변에서 사실은 칭송도 하고 그 집안 훌륭하다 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아마 이 최유지 선생 다음 때에서 제가 볼 때는 거의 영달이 끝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예.
그러면 최양 선생에서부터 시작해서 네, 최유지 선생까지 이게 이제 삭녕최 씨의 전성기.
예.
이렇게 봐야 되겠군요.
예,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그 이후 어쨌든 왕가의 미움을 이제 분명히 산 거예요.
예.
네. 그 이후에 삭녕최씨 행적이 어떻게 되었을지 좀 이것도 짚어봤으면 좋겠어요.
예.
네. 그 삭녕최 씨의 후예들, 뭐 우리가 좀 알만한 분들이 그 이후에는 안 계십니까?
아, 지금 뭐 저기 남원 임실로 생각하면은 이제 우리 혼불을 썼던 이제 예, 최명희 선생이 바로 그 집안 사람이고요.
최명희 선생? 네. 아, 최명희 선생이 삭녕최 씨예요.
예, 그렇습니다.
네.
바로 이제 서도 노봉서원 이걸 중심으로 움직였던 삭녕최씨 집안 얘기고요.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최강희 감독,
아, 우리 <laughs> 전북현대의 최강희 감독.
예, 고집스러운 우리 최강희 감독, 예, 그리고 훌륭하신 선생님, 예, 그리고 우리 이제 그 열린민주당 <laughs> 의원이신 최강욱 의원.
네. 네. 아, 최강욱 의원도 삭녕최 씨입니까?
예, 최강욱 의원이 이제 아이고 이런 말 해도 되나 모르겠네.
네. 네. 말씀하세요. <laughs> 네.
그 종중 회장님, 전 종중 회장님 아들이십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아니, 근데 최명희 선생도 좀 그러시고, 최강희 감독도 그렇고, 최강욱 의원도 그렇고, 다들 좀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좀 고집이 좀 있으신.
괄괄하시죠? 그게 전형적인 삭녕최씨랍니다.
네. 아, 삭녕최 씨의 집안 내력입니까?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면 좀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네.
아, 저도 직접 안 만나봐가지고 잘 모르는데.
그러니까 소신이 다들 있으세요.
그렇죠.
네.
예. 그게 이제 그 집안이 가지고 있는 자부심에서 비롯된 것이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하고요.
최강욱 의원 성품이 조상들하고 똑같다고.
주변 사람들이 그러던데요.
<laughs> 네. 아, 주변 사람들이 그래요?
<laughs>
아니, 어떤 면에서 그렇다고 하던가요?
이게 진짜 자기 할 말 딱딱하고, 예, 그런 면에서 이제 똑같다고 <laughs> 전형적이다고 이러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이 한 집안이 명문가에서 또 몰락이란 표현이 뭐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어떤 비하인드, 이것도 좀 재밌네요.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삭녕최 씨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 다음번에도 좀 재미난 역사 비하인드 좀 발굴해 오셨으면 좋겠네요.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전라도 천년야사 임실군 김철배 학예사와 함께했습니다.